아, 정말 뭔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지금 그렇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우리 우성아, 우성아 이게 뭐야? 우리 우리 우성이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라고 연필. 그리고 우성아 이게 뭐지? 훌륭한 법조인 돼서 정의상 구현하는 판사, 검사, 변호사라고 판사법. 그리고 오, 이게 뭐야? 뭐 훌륭한 의사 선생님 돼서 아픈 사람, 나이 사람, 병 사람 고쳐주라고 청진기. 그리고 멋진 아나운서 연예 하늘수사라고 마이크. 그리고 무명장수에서 오래오래 살라고 실까지 준비해봤는데요. 근데 뭔가 한 자리가 굉장히 허전합니다. 여러분 뭐가 빠졌을까요? 돈이 빠졌죠. 우리 연필입니다. 좋습니다. 돈이 빠졌네요. 근데요, 희한하게도 이 시간만 되면 엄마 아빠의 눈을 마주치지 않고 고개를 숙이시고 안 가던 화장실을 갑자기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우성에게 용돈 주신 분들 잘 들어주세요. 어, 빨리 친정엄마 빨리 지갑 갖고 오시고요. 좋습니다. 봉투 카드 안 받고 현금만 받겠습니다. 빨리빨리 앉으시면 엄마 아빠 사정 입장인데 굉장히 난처하고 얼굴 빨개지시니까 센스 있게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고마워 진짜 좋으면 여기면 올려줄 건데 우리 친구 고마워. 나중에 꼭 재벌 아들 만나 시집갈 거야. 들어가. 고맙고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용돈 주신 분들 나와주세요. 와, 우리 어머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꼭 남자친구 생길 거야. 축복드리는 겁니다. 저 벌써 다 나오셨나요? 잠깐 우리 친정엄마 기다리겠습니다. 친정엄마 지갑 찾고 있어. 다른 분 없으신가요? 선착순 오십 명 더 받겠습니다. 가방 놓고 왔어? 아, 기다려줄 시간이 없네요. 좋습니다. 대신 친정엄마 좀 이따 알아서 꺼내서 좀 주세요. 친정엄마 지금 갔다 오세요. 네. 안 가, 안 가. <laughs> 좋습니다. 네, 이제는요. 우리 우성아, 이거 뭐야? 우성아, 이거 너가 앞으로 친하게 지내야 돼. 오만 원권 신사임당님이야. 잘 기억해둬. 이 돈의 의미는 우성이가 열심히 일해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는데 내 욕심만 생기는 욕심쟁이 부자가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줄 아는 빌 게이츠 같은 멋진 부자가 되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의 속마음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먼저 아버님, 이 중에서 우리 우성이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돈. 돈입니다. 한치망치는 것이 돈이었고요. 어머님도 하나, 둘, 셋. 청진기요. 어머니 어디 아프세요? 아, 보자, 잠깐만요. 네, 청진기라고 하고요. 우리 큰 누나는요. 하나, 둘, 셋. 마이크. 마이크. 와, 왜요? 우리 혹시 우성이가 평소에 뭔가 진짜 연예인 될 것 같은 모습들이 있었어요? 어, 어떤 모습에서 그런 걸 느꼈어요? 쑥스럽대요. 좋습니다. 어우, 굉장히 매력적이다. 좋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 작은 누나한테 좀 멀린데, 우리 작은 누나, 작은 누나는 우리 우성이가 이 중에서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우성이가 이 중에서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작은 누나는?
아, 네, 아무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네, 많이 피곤한 것 같아. 좋습니다. 이제는요, 우리 아빠는 돈, 엄마는 청진기, 누나는, 우리 첫째 누나는 마이크인데요. 과연 우리 우성이가 무엇을 잡을 것인가? 마이크, 어. 하나, 둘, 셋, 우성하면 여러분들 잡아라 외쳐주시면 그때 아빠가 높이 들어주세요. 그러면 음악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과연 우리 우성이는 어떤, 어떤 어른이 될 것인가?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성아! 잡아라! 박수 주세요! 네, 우성이가 굉장히 고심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손을 뻗었습니다. 어? 관심 있게 뭔가 청진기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들 눈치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과연 우리 우성이 무엇을 잡을 것인가? 그냥 자고 싶구나. 어? 마이크를 앞에 줬더니 약간 깜짝 놀라는 표정. 네. 우성아, 너가 잡아야지 우리가 집에 가. 우성아. 아니, 아직은 강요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우선 자기가 잡을 수 있게 도와줘 보세요. 우성이, 어, 관심 있어요. 눈빛이 약간 살아났어요. 뭘 잡을까? 뭘 잡을 것인가? 여러분들 눈치 한번 살피고. 어. 네. 그냥 자고 싶니? 좋습니다. 과연 우리 우성이는요? 손을 뻗어서 돈! 돈! 놨습니다. 어? 돈, 돈 놨어요? 놨어요? 어, 잡을 거야, 말 거야? 돈에 관심이 있는데요? 아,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돈? 아니야? 마이크야? 아우, 아빠가 강요하고 있습니다. 돈 잡으라고. 좋습니다. 우리 우성이, 아, 약간 기분이 어땠어요? 우성아, 이제 누가 다 끝나간다. 우성아, 하나 잡아줘. 과연 우성이가 잡을 것은요? 마이크? 마이크? 아, 마, 마, 마이크? 마이크 나왔습니다! 와! 정말 사인을 훌륭한 한류 스타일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가보겠습니다. 우리 정말 훌륭한 한류 스타일이고 특별한 축하 무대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준비된 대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됐나요? 네, 그럼 내가 할 테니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악 갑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자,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너무 멋진 무대였는데요. 이 분위기 이어가보겠습니다. 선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네, 좋습니다. 어, 분위기 너무 좋아요. 저는요, 절대로 춤이나 노래를 시키지 않습니다. 당첨되시면 그냥 앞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오 초 안에 안 나오면 탈락입니다. 뭐라고요? 오 초 안에 안 나오면 탈락. 빠르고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입니다. 저기 뒤에 계신 분 듣고 계시나요? 오 초 안에 안 나오면 탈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쪽집게상입니다. 우리 우리 너, 너가 유정이 아니 하정이 아니? 하정이. 하정아, 우리 우성이가 뭐 잡았죠? 네, 우리 하, 우리 하정이가 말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우리 큰누나 마이크에서 한 장, 종이 한 장 잘 섞어서 뽑아주세요. 자, 우리 하정이 누나가 뽑는 번호의 주인공은요? 어우, 너 너무 신중하다. <laughs> 좋습니다. 크게 큰 목소리 하나, 둘, 셋.
이십육.
이십육. 어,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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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리 오세요. 진짜 확인해봐요. 설마, 설마. 어, 진짜야? 와, 진짜. 우리 선생님 진짜 오늘 대박이다. <laughs> 우리 선생님께는요, 우리 쪽집게상이 어, 어떤 거더라? 네. 어머, 어떤 거지? 어? 어? 이건가요? 맨 밑에 거? 아니, 퀴즈고요. 어, 이게 다 끼워져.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요, 꼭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형 여기 있고요. 선생님 도대체 어떤 사이길래 이렇게 정말 운도 좋으시고 열정적이시네요. 어떤 사이예요? 이 집이랑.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야! 큰아빠가 정말 재밌으시다. 우리 집안 모임하면 재밌겠어. 좋습니다. 가운데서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네? 노래, 노래는 안 하셔도 돼요. 좋습니다. 어, 노래까지 하시려고 해. 가운데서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원래는요, 한 집에 하나인데요. 선물을 두 개 받으셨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다른 좀 다른 친척분들 못 받으신 분들 있으면 그분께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그 마음대로. 죄송합니다. 들어가주세요. 네. 와, 우리 큰아빠 정말 멋있으시다. 좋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우리 우성이한테 큰할아버지, 그죠? 큰할아버지인 거죠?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아차상입니다. 아차상은 다 섞어서 마이크 말고, 어, 다른 분들에게도 기회를 드려야 되니까요. 이번엔 유정이가 한번 뽑아볼까? 유정이 누나가 한번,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읽는 거는 하정이 누나가 읽어주고요. 어우, 이게 잘 안 빠지네. 좋습니다. 우리 유정이 누나 앞에 갖다 주시고요. 유정이 누나가 종이 한 장 뽑아주세요. 잘 섞어서, 와, 와, 유정이 누나 뽑았어요. 하정이 누나한테 주시고요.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이십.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빨리 나오세요! 천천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근데 아까 이분이 저한테 되게 뭐라고 하셨던 분이라 못, 탈락을 못 시키겠어요. 되게 무서워가지고. 선생님께는요, 아차상이 어떤 거죠, 어머니? 어떤? 네? 네? 아, 이건가요? 네. 축하드리고 가운데서 사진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받으시고요. 받으시고요. 어, 뭘 꺼내시나요? 지갑을 꺼내시나요? 와, 우리 우성이에게 용돈을 바로! 와, 선물, 아까 내시지 선물 바꿔주시네요. 좋습니다. <laughs> 우리 가운데 사진 찍으세요. 사진. 사진 찍으시고요. 좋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카메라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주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는요. 네? 또 나오면 안 돼요. 좋습니다. 한 집에 하나야. 좋습니다. 이번엔 퀴즈 문제를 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영상에 다 나온다고요. 우리 우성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우성이라고 손 들어주셔야지만 기회를 드립니다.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의 혈액형은? 어우, 어, 너무 열정적이다. 몇? 뭔데? B형? B형 정답! 네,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네, 연습 문제. 연습 문제인데 너무 열정적이다. 연습 문제라니까? 좋습니다. 진짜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의 생일은? 저기 선생님, 엄마, 엄마. 뭐라고? 십이월 육일? 그럼 몇 시 몇 분? 하나, 둘, 셋, 탈락 앉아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가 태어난 산부인과는? 산부인과. 선생님! 나리 산부인과? 그 우성이를 받은 산부인과 선생님 성함은? 하나, 둘, 셋. 나우스 선생님? 아, 땡 아니래요. 앉으세요. 좋습니다. 늦었어요. 그만하세요. 좋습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선생님! 이 점 구팔? 그럼 지금 몸무게는? 하나, 둘, 셋, 앉으세요. 좋습니다. 죄송해요. 그만할게요. 다들 지금 엄청나게 아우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눈빛에서 살기가 느껴져요. 이제는 장난 안 칠게요. 이번 문제는 찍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어, 어, 칼 내려놓으세요. 죄송합니다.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의 현재 치아 개수는 이, 와, 목소리 제일 커. 선생님. 여덟 개? 여덟 개 성당 나오세요. 와. 아, 와. 어, 우리 우성이네 손님들은 되게 열정적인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우성이, 어,
넌 몇 개야?
아, 여기 있네요. 진짜 큰 거네요. 선물, 선물 드리고요. 어, 일로 와주세요. 어떤 사이시길래 이렇게 열정적이세요? 어떤 사이?
넌 몇 개야?
삼촌. 삼촌? 진짜 삼촌?
너 네 개야?
아, 사촌 동생. 아, 아, 그래. 아, 아, 그, 거기까지 몰라도 돼요. 올라가서 사진 하나 찍으세요. 네. 올라가서 가운데서 카메라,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어, 보기보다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여워. 등치에 안 맞게 귀여워. 좋습니다. 들어주세요. 네, 아우. 우리, 우리 우성이를 가지고 모이면 즐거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어, 이번엔 또 상이 하도 많아서, 이번엔 최, 아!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또 그 퀴즈가 있습니다. 센스 있는 사람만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요. 뭐라고요? 센스 있는 사람만 문제 나갑니다. 우성이는, 우성이는, 아, 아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또 욕먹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러면 그냥 다른 거 원래 하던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에게 주는 최연소상입니다. 아기들이 많이 왔어요. 저기 아기 몇 개월이에요? 사 개월? 사 개월 여기 이렇게 시끄러운데 데리고 온 거예요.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고객님. 사 개월보다 어리다. 계시나요? 선생님 왜 이러세요? <laughs> 몇 개월인데? 이 개월 반? 진짜로? 아니래. 아, 며느리가 아니래. 아니래잖아. 사 개월보다 어리다 했어요? 아니래잖아. 엄마가 아니랬는데 왜 그래? 좋습니다. 없나요? 사 개월이 제일 어려요? 있어? 어디? 뱃속에? 뱃속에 몇 주? 팔 주? 얼마 전에 만드셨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시다. 그러면 어제 만들었다. 어제 만든 느낌. 어? 어?
그거 어떻게 알아?
모르나? 어제 만드셨어요? 선생님 느낌 왔어요? 와, 아내분 어디 계세요? 아내분. 아내분 누구신데요? 어디 계세요? 어, 느낌 왔어요?
여기도 있고.
느낌이 안 왔대요. 좋습니다. 그러면 뱃속에 있는 분은요, 나오면 드릴게요. 나오면 드릴게요. 우리 먼저 사 개월, 사 개월 고객님께 선물 드립니다. 나오세요. 와. 야, 우리 아빠가 칼 들었던 아빠네.
좋습니다. 오, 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리 오시고요. 우리 어, 최연소상이 뭐죠? 어, 이거, 이거 드리면 되나요? 아니요? 어떤 건가요? 이거, 이거? 아, 이거네요. 그럼 여기 선물과 함께, 아우, 우리 반갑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제가 명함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꼭 불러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 올라가서 사진 하나 찍어주실래요? 네, 네. 이거. 아, 그래. 이 정도는 해야죠. 돌잔치는 엔젤스데이에서 좋습니다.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주세요. 아우, 우리 우성이도 동생이네. 아우, 너무 이뻐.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아버님, 돌잔치는 엔젤스데이에서 예약하고 가세요. 좋습니다. 예약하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아우, 와우. 최고령상입니다. 나이가 가장 많으신 어르신께 드리는 상입니다. 어, 어르신, 어르신이 이렇게 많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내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여기, 여기요.
엄마?
네.
엄마, 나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육십 살.
어?
양띠 육십 살.
육십 살?
네.
어, 너무 어리시다.
아니야, 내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진짜 양띠가 제일 많은 거야? 우리 엄마랑 동갑이네?
네.
좋습니다. 양띠 육십, 현재 유, 지금 육십 살보다 어, 많다 계시나요?
없어, 나야.
없어요?
맞아, 맞아.
와, 여기 되게 영하다, 분위기가. 혹시 그러면 난 육십 살보다 얼굴이 좀 더 들어 보인다고 듣는데.
아, 그러는 게 어딨어.
계시나요? 어, 저기 계시는데요? 손 들으셨어.
아니야, 아니야.
아, 친정엄마 왜 그래? 어려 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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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선생님? 너무 어려 보여. 우리 그 엄마? 우리 어머니 선물 드릴게요. 나오세요. 와. 좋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대부분 다른 데 여든은 넘어야지 받거든. 사진을 안 찍어, 왜? 이뻐. 동안이야. 엄마 이거 선물 받으시고요. 그러면 일로 오세요. 사진 안 찍으면, 아니, 안 찍, 안 찍게.
사진을 안 찍는데, 엄마.
알았어. 그럼 엄마, 그러면 제일 어른이니까. 근데 어떤 사이세요? 그죠? 어떤 사이?
고모 할머니.
고모 할머니. 고모 할머니가 제일 어른이시니까 우리 우성이한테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덕담 한마디 시작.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않고.
그리고 또,
또 훌륭한 사람 되고
또,
그냥 덕을 많이 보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또.
어?
<laughs> 우리 어머니 사진 벌써 찍으셨죠? 됐습니다. 다 찍어서 들어가세요. 됐습니다. 이러려고 내가 오는 거야. 사진 이미 찍었어, 엄마. 좋습니다.
왜 사진을 안 찍는데?
어, 제일 많이 찍었대. 한 이십 장 찍었대, 엄마. 좋습니다. 네, 아우, 아우, 웃겨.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특별한 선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하겠다. 먼저 이거부터 해야겠네요. 어, 장거리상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멀리서 오신 분께 드리는 상인데요.
잠시, 잠시.
어? 엄마 그만하고 선물 받았으니까 선물 안 받으신 분 중에서 멀리서 오신 분. 선생님은 받으셨으니까 그만하시고. 말고 누군데? 누군데? 구월동? 인천? 인천 구월동보다 멀다는? 없어요? 여기 구월동이 제일 멀어? 어딘데? 엄마 어딘데? 일산? 일산? 선생님 그만해. 큰아빠 앉아 이제. 큰아빠 앉아. 이제.
아니, 그래도 통영 누군데?
통영.
통영?
어, 통영.
통영에서 왔어요? 그 먼 데서 뭐하러 오셨어요? 돈만 보내지. 큰아빠니까. 근데 이미 큰아빠 두 개나 받아서 들어갔어요. 타서 주라고? 왠지 가져갈 것 같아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통영 말, 그럼 아까 일산? 일산 가깝지 않나?
언니, 언니.
아, 저기 먼 일산이야?
독산동, 독산동.
독산동?
응.
독산동? 독산동 멀어, 여기서.
멀어, 멀어.
구월동보다 먼 것 같아, 독산동이.
멀어, 멀어, 멀어.
독산동이 설마 제일 멀어요?
네.
여기 지방에서 사시는 분도 없어요?
네.
여기 지금 되게 영하고 되게 서울 느낌이 분위기다.
언니, 언니.
좋습니다. 독산동 선생님께 선물 드립니다. 나오세요. 아. 네. 여기 되게, 되게 좋다, 분위기. 올라 사진 찍으세요. 아니, 알았어. 사진 찍어 올라가.
언니, 언니, 언니.
우리 사진. 어, 애송거구나. 우리 우성이네 모이면 즐거울 것 같아요. 좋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선물을 들고
언니, 언니, 언니 왜 이래.
들어가주세요. 우리, 어, 우리 외숙모 감사합니다. 어우, 우리 우성이네 가족은 모임에 내가 한번 참여하고 싶어. 좋습니다. 얼마나 즐거울지 기대가 되는데요. 좋습니다. 이제는요, 마지막 상입니다. 이 상은요, 제가 어떤 미션을 드리면 그 미션을 빨리 수행하셔야지만 성공하신 분께 선물 드릴 겁니다. 아, 근데 또 큰아빠가 받을 것 같아서 불안한데 좋습니다. 갑니다. 잘 들으세요. 테이블 밑에 장미가 붙어있는 분 계십니다. 테이블 밑에 장미 갖고 계시, 갖고 오신 분께 선물 드립니다. 빨리 나오세요. 아, 벌써 음악이 이렇게 많이 많이 가네. 좋습니다. 과연
윤재, 윤재.
장미요. 테이블 밑에 장미 나왔습니다. 한번 나오시고 내려오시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계십니다.
엄마가 해.
못 찾겠으면 사람이 없는 테이블도 가보세요.
아, 싫어.
사람이 없는 테이블도 가보세요. 나왔습니다. 나오세요. 혹시 가족 아니야? 가족 아니에요? 가족이에요? 네. 아, 센스 있어. 네, 나오시고요. 두 분 나오시고요.
이렇게 식구들이 하는 거 아니야, 원래.
두 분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서로 아, 꽃을 서로 전달해 주시고, 농담이었어요. 네, 이 두 분께 여기 고가의 상품권입니다. 근데 여기서 열어보지 마세요. 속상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열어보세요. 선물 하나씩 드리고요. 가운데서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올라가 주세요. 네. 아, 우리 두 분. 네, 두 분. 네, 다정하게 두 분, 네, 장미꽃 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주세요. 네, 아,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는요, 준비된 선물을 다 드렸습니다. 혹시나 못 받아서 아쉬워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우리 엄마 아빠 센스있게 답례품 준비했으니까요. 가시는 길에 하나씩 꼭 가져가 주세요. 그럼 이제 우리 가족들 앞으로 모셔보고요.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우리